내가 떼인 수수료는 얼마일까? 거래소 상관없이 구십 퍼센트 돌려받기. 받을 건 받아야 하니까 테더맥스.
여러분, 여기는 제가 예전부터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플랫폼인데요. 바로 비싼 선물거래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곳입니다. 홈페이지 내에서 저처럼 환급 금액을 조회하고 신청해서 실시간 페이백 받는 것까지 가능하거든요. 물론 어플로드 가능하고요. USDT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분들이라면 꼭 눈여겨보셔야 할 핫한 플랫폼. 오늘 영상에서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높은 기술력과 신뢰성을 바탕으로 빠르고 신속한 실시간 페이백이 가능한 곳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최초로 이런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시작해서 현재까지 이만 삼천 명이 넘는 유저들이 여기를 쓰고 있는 곳이에요. 솔직히 저도 처음에는 이게 진짜 가능할까 의심하기도 했는데요. 무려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까지 맺었다고 합니다. 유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 중에서 거래소와 공식 계약을 맺은 곳은 아직까지 테더맥스밖에 없으니까요. 그만큼 얼마나 신뢰와 지지를 받고 있는지 아시겠죠? 현재 테더맥스에서 유저들이 한 달 평균 페이백 받는 금액은 오십 유에스디티부터 삼천오백 유에스디티까지 다양한데요. 한 달 거래 오 회 이상, 시드 백 USDT 이상이라면 오십 USDT 이상 돌려받고 있고요. 페이백 거래량 상위 오 퍼센트라면 삼천오백 USDT 이상의 페이백을 받고 있습니다. 진짜 대박인 거죠. 그럼 테더맥스와 제휴를 맺은 거래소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벌써 열두 곳과 공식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OKX 유저라서 OKX 중점으로 살펴볼 건데요. 최상위 거래량인 오케이엑스는 현재 오십사 퍼센트 페이백을 해주고 있고 일 인 평균 환급금도 칠십삼만 원으로 높은 편입니다. 그럼 여기를 클릭해 볼게요. 그럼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뜨실 텐데요. 현재 OKX 거래소는 가입자 마감률 구십팔 퍼센트로 곧 마감 임박이네요. OKX 쓰시는 분들은 주목해 주셔야 할 게 테더맥스는 가입자가 백 퍼센트로 꽉 차면 고객 관리 차원에서 가입창을 한동안 닫아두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가입해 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도 그럴 것이 OKX 페이백 정책은 브이아이피 투 수수료와 유사한 혜택을 가져오니까요. 오케이엑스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내 기존 회원이에요 버튼 눌러서 가입해 주시면 되고요. 아니신 분들은 아니요 버튼 눌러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가입을 완료하셨으면 이제 메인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거래소는 OKX 선택해 주시고요. 입력창에 방금 가입하신 유아이디 계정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에서 남은 페이백 금액이 백 USDT 이상일 때부터 페이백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오십 USDT 이상부터 페이백을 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회원가입하러 가기 버튼 눌러서 테더맥스의 계정 만들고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테더맥스에는 이외에도 다양한 거래소 이벤트와 대회를 개최 중인데요. 구월 십이일까지 테더맥스 대규모 airdrop 이벤트도 열리고 있습니다. 로그인 후 혜택 탭에 있는 간단한 퀘스트를 참여하면 팔 USDT와 십만 에이아이비에 더해서 오십 해시키를 airdrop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마트 신규 가입 이벤트와 거래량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삼백육십오 일 테더맥스에서는 이벤트가 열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오늘 이렇게 테더맥스에서 OKX 수수료 페이백 받고 선물 거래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꼭 따라해보시고 더 이상 수수료 손해보지 마시고 선물 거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